전투기라 하면 F-16이 절대 강자처럼 여겨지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이 뒤집히고 있습니다. F-16 한 대 가격 이억 십일천구백만 달러. 꿈같은 숫자죠. 그런데 절반 값에 날아오르는 한국산 FA-50이 있습니다. 작지만 빠릅니다. 가볍지만 강력합니다. 사이드와인더 콰이엑스, JDAM 폭격, AESA 팬텀 스트라이크. 이건 훈련기가 아니라 전장을 지배하는 괴물입니다. 이미 육십사 대 수출. 그리고 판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작은 전투기가 어떻게 거인을 무너뜨리는지 파헤칩니다. 분명 놀랄만한 가치가 있을 거야. 기체 성능 비교, 속도, 항속거리, 기동성. 자, 이제 진짜 심장이 뛰는 시간입니다. 바로 숫자들의 전쟁이죠. 먼저 하늘의 제왕 F-16. 이 녀석의 심장은 일만 마력 이상의 힘을 뿜어내며 그 결과는 마하 이 점 영 시속 약 이천사백오십 킬로미터라는 소리보다 두 배나 빠른 속도입니다. 이건 그냥 빠른 게 아니에요. 이건 물리 법칙을 거스르는 영역입니다. 최대 십구 톤의 무게를 짊어지고 십오 킬로미터 상공까지 치솟는 괴물. 그의 항속거리는 무려 사, 이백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서울에서 이륙해 동남아시아의 거의 모든 곳을 타격할 수 있는 장거리 침투 작전을 위해 태어난 대담한 원전가죠. 반면 우리의 자랑스러운 왕자 FA-50. 최고 속도는 마하 일 점 오. 물론 F-16보다는 낮은 수치입니다. 하지만 속지 마세요. 가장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는 아음속 영역에서는 두 기체의 성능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F-16이 더 먼 곳을 향해 날아가는 긴 창이라면 FA-50의 작전 방향은 한반도를 지키기에 최적화된 충직한 파수꾼입니다. 그리고 멈추지 않고 진화하죠. 개량형은 항속거리가 삼, 육, 팔, 사 킬로미터까지 늘어날 전망입니다. 끊임없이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고 있는 겁니다. 공중전의 꽃 기동성은 어떨까요? F-16C는 정말 미쳤습니다. 추력 대 중량비가 일 점 일일이에요. 자신의 무게보다 더 강한 힘으로 하늘로 솟구친다는 뜻입니다. 가유기의 중력 가속도를 견디며 중력을 가지고 노는 곡예사죠. 그럼 FA-50이 약한 건가요? 천만에요.
바로 여기에 에프에이 오십이에 숨겨진 비장의 무기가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저속에서의 기동성, 특히 순간 선회율이 경이롭습니다. 마치 땅에 붙어서 춤을 추듯 움직일 수 있죠. 이것이 바로 에프에이 오십이 지상 근접 지원 임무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이유입니다. 괜히 베이비 F-16이라는 애칭이 붙은 게 아닙니다. 근접 공중전에서는 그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날카로운 발톱을 가진 매입니다. 결론적으로 F-16은 초음속 성능과 항속거리라는 긴 창을 휘두르는 제왕입니다. 반면 에프에이 오십은 저속에서의 날렵한 기동성이라는 날카로운 단검을 품은 왕자죠. 두 전사는 각자의 운명에 맞는 완벽한 무기를 손에 쥔 셈입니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무장 및 센서 시스템 FA-50 블록 이십이의 진화. 에프에이 오십이 그저 저렴한 경전투기라고요. 훈련기의 개량형일 뿐이라고요. 그런 생각은 이제 버리셔야 합니다. 최신형 FA-50 블록 이십이의 등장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이건 진화입니다. 제왕 F-16과의 성능 격차를 무섭게 따라잡고 전 세계가 우리를 주목하게 만든 바로 그 진화 말입니다. 첫 번째 진화, 하늘을 보는 새로운 눈, AESA 레이더. 전투기의 눈은 바로 레이더입니다. 그리고 에프에이 오십은 이제 세상에서 가장 날카로운 눈 중 하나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케이에이아이는 역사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FA-50 블록 이십의 새로운 눈으로 미국의 레이시온사가 만든 팬텀 스트라이크를 선택한 겁니다. 이름부터가 멋지지 않습니까? 유령의 일격. 이건 그냥 레이더가 아닙니다. 이건 예술 작품입니다. 무게는 고작 육십팔 킬로그램. 기존 레이더보다 훨씬 가볍습니다. 하지만 그 성능은 정말 미쳤습니다. 최신 AESA 레이더의 절반 무게에 불과하면서도 동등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고요? 혁신적인 질화 갈륨 소자를 사용한 덕분이죠. 덕분에 공냉식 설계가 가능해졌고 전력 소모량은 동급 레이더의 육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더 가볍고 더 적게 먹고 더 멀리 본다. 이게 바로 기술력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야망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엘아이지 넥스원이 개발 중인 우리의 심장 국산 AESA 레이더 이에스알 오백 에이가 있습니다. 약 오백 개의 송수신 채널을 가진 이 국산 레이더가 성공적으로 개발되면 어떻게 될까요? 더 이상 에프에이 오십을 수출할 때 미국의 허락을 받을 필요가 없어집니다. 우리의 기술로, 우리의 의지대로 전 세계 하늘에 우리의 매를 날려 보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상상만 해도 가슴이 뜁니다. 전문가들은 에프에이 오십에 AESA 레이더를 장착하면 전투력이 기존보다 세 배에서 네 배나 증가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이 새로운 눈이 사천에 도착해 시험 비행을 시작하는 그날 FA-50은 완전히 다른 존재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두 번째 진화, 보이지 않는 적을 꿰뚫는 창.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FA-50 블록 이십은 이제 더 긴 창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엠 백이십, 암람, 에이엠레이엠 같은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이죠. 하지만 여기서 현실의 벽에 부딪힙니다. 현재 미국 정부는 FA-50과 암람의 통합을 아직 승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우리는 포기할까요? 천만에요. 우리에게는 대안이 있습니다. 케이에이아이는 자신있게 말합니다. 유럽 엠비디에이사가 만든 미티어 메터르 공대공 미사일이 대안이 될 수 있다. 미티어 현존하는 최강의 공대공 미사일입니다. 우리는 이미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에 이 괴물을 통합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 기술력을 FA-50에 적용하는 건 문제도 아니죠. 물론 일부 전문가들은 미티어의 사거리가 레이더 탐지 범위보다 길어서 overspec이다 라고 지적합니다. 하지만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더 강한 무기를 가질 수 있다는 가능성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폴란드의 경우 현재 타당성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삼 년에서 사 년 안에 모든 것이 명확해질 겁니다. 우리의 FA-50이 암람이든 미티어든 하늘을 가르는 긴 창을 손에 쥐는 그날을 기대해봅시다. 세 번째 진화, 지상을 불태우는 신의 철퇴 정밀 타격 무장 FA-52의 진정한 무서움은 바로 이 부분에 있습니다. 그의 발톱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날카롭고 다양합니다. 기본적으로 이십 밀리미터 엠 이백구십칠 기관포를 내장하고 있고 일곱 개의 외부 hardpoint에는 그야말로 무기고를 통째로 옮겨놓을 수 있습니다. 레이저 유도 폭탄, 지비유 씨티 아이엠 콰임 사이드와인더, 에이지엠 육십오 매버릭, 그리고 JDAM 지피에스 유도 폭탄의 대명사죠. 여기에 한국형 지피에스 유도 폭탄 케이지지비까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최근 FA-50에 천룡 순항 미사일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일제 타우러스 미사일을 소형화 경량화한 타우러스 케이이피디 삼백오십 케이 투를 개발해 최대 두 발까지 장착할 수 있게 했습니다. 크기는 작아졌지만 위력은 거의 그대로 사거리는 무려 오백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FA-50이 전략무기가 되는 순간입니다. 여기에 더해 백사십 킬로미터 밖의 이동 표적까지 정밀 타격할 수 있는 스피어 쓰리 미사일은 최대 여덟 발까지 탑재 가능합니다. 스나이퍼나 라이트닝 같은 targeting pod를 장착하면 그 정밀도는 신의 경지에 이릅니다. 이 모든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FA-50은 F-16보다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그에 버금가는, 아니 어떤 면에서는 그를 능가하는 파괴력을 갖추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만든 괴물 FA-50 블록 지비의 진짜 모습입니다. 운용 효율성과 유지비 중소국가에 적합한 선택. 자, 지금까지 우리는 성능과 기술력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현대전에서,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한 전쟁이 있습니다. 바로 예산과의 전쟁이죠. 아무리 강력한 전투기라도 너무 비싸서 날리지 못한다면 그저 비싼 고철 덩어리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FA-50은 F-16을 향해 결정적인 한 방을 날립니다. 바로 경제적 효율성이라는 이름의 강력한 무기입니다. 첫 번째 충격, 도입 비용 상식을 파괴하는 가격 숫자를 한번 보시죠. 정말 말이 안 되는 수준입니다. FA-52의 대당 가격은 약 삼천만 달러, 최신형 F 십육 비는 얼마일까요? 최소 칠천만 달러입니다. 프랑스의 라팔은 일억 달러가 넘어가죠. FA-52의 가격은 F-16의 거의 절반, 심지어 삼분의 일 수준에 불과합니다. 폴란드 수출 당시 가격이 대당 약 칠백억 원, 약 이백만 달러이었고 말레이시아는 그보다 더 낮은 육백육십억 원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F-16 한 대를 살 돈으로 FA-50 두 대, 어쩌면 세 대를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한국 공군이 F-16을 대당 사백육십억 원에 구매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불가리아는 같은 F-16을 얼마에 계약했을까요? 무려 이백억 원. 가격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주문해도 최소 사 년 이상을 기다려야 합니다. 하지만 FA-50은요, 단 일 년 안에 초도기 납품이 가능합니다. 빠르고 강력하고 심지어 저렴하기까지. 이건 반칙 아닌가요? 두 번째 충격, 운용 유지비 날릴수록 돈을 버는 마법. 전투기는 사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진짜 돈은 날리는 데서 나옵니다. FA-52의 시간당 유지 비용은 약 삼천오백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사백오십팔만 원입니다. 그럼 F 십육 비는요, 시간당 이만 달러입니다. 약 육백만 원. 강구영 케이아이 사장의 말을 빌려볼까요? FA-52의 비행시간당 운영 비용은 구형 F-16의 사십 퍼센트, 최신형 F 십육 비의 이십오 퍼센트, 에프 삼십오의 십이 퍼센트에 불과하다. 믿어지시나요? 에프 삼십오를 한번 날릴 돈으로 FA-50을 거의 여덟 번이나 날릴 수 있다는 겁니다. 연료 소비량은 또 어떻고요? 폴란드 공군 사령관이 직접 증언했습니다. FA-50은 약 한 시간 비행에 일 점 오 톤의 연료를 썼다. F-16이었다면 삼 점 오 톤이 들었을 것이다. 훈련 비용이 절반 이하로 줄어드는 마법입니다. 이천십 년대 후반 기준 F-16의 연간 평균 운용 유지비는 대당 십사 점 삼억 원, 반면 티 오십 FA-50은 고작 오 점 삼억 원입니다.
제한된 예산으로 국가를 지켜야 하는 나라들에게 에프에이 오십은 단순한 선택지가 아니라 한 줄기 빛과 같은 존재인 겁니다. 세 번째 충격, 정비 편의성, F-16의 영혼을 품은 동생. 에프에이 오십이의 또 다른 천재적인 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록히드 마틴의 F-16과 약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부품 호환성을 갖추고 있다는 것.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냐면 이미 F-16을 운영 중인 국가들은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해도 기존의 정비시설 인력 부품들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추가적인 투자가 거의 필요 없죠. 조종계통도 F-16과 거의 똑같아서 조종사들은 마치 익숙한 자기 차를 모는 것처럼 에프에이 오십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이 구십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가동률을 기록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문제가 생겨도 국내 업체들의 신속한 군수 지원 덕분에 즉시 수리해서 다시 하늘로 띄울 수 있죠. 여기에 투명한 비용 관리까지 더해집니다. 케이에이아이는 티 오십이나 에프에이 오십에 들어가는 부품 비용 하나하나를 정부에 공개하도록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해외에서 도입한 기체들이 단종이나 제작사의 횡포로 부품 가격이 폭등하는 그런 악몽 같은 일을 겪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무엇을 말해줄까요? 에프에이 오십은 그저 저렴한 전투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가장 똑똑한 전투기입니다. 제한된 자원으로 최대의 국방력을 이끌어내야 하는 특히 중소국가들에게 에프에이 오십은 최적의 선택 아니 유일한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K방산의 진정한 힘입니다. 수출성과 전략적 가치, 에프에이 오십의 글로벌 확장성. 이제 이 모든 이야기의 결과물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시간입니다. 에프에이 오십의 글로벌 시장 진출. 이것은 단순한 판매 실적이 아니라 대한민국 방산 역사에 새겨질 영원히 빛날 이정표입니다. 그 숫자 하나하나가 에프에이 오십의 압도적인 가성비와 실전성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수많은 기술자들의 땀과 수년간의 연구개발이 녹아 있습니다. 전 세계 하늘을 뒤덮는 태극의 매 현재 에프에이 오십 계열 항공기는 무려 육 개국 하늘 위를 힘차게 날고 있습니다. 수출된 기체 수만 백사십 대를 넘어섰죠. 이천이십이 년 폴란드는 사십팔 대라는 엄청난 물량을 계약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말레이시아가 십팔 대를 구매했습니다. 필리핀은 그 성능에 반해 십오 대를 추가로 계약했으며 이라크, 인도네시아, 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한번 써본 나라는 다시 찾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에프에이 오십의 성능과 효율성은 이미 실전에서 강력하게 입증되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최종 보스를 향해 날아오릅니다. 케이에이의 야망은 세계 최강국 미국을 향하고 있습니다.
미 해군과 공군의 차세대 훈련기 사업 합치면 무려 오백여 대에 달하는 거대한 시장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사업 수주에 성공한다면 최대 사십사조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십이만 명의 고용 창출이 기대됩니다. 하지만 그런 숫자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항공기를 미국 본토에 수출하는 역사상 첫 번째 사례가 될 것입니다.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우리 항공산업의 위상을 전 세계에 각인시키는 역사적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날이 온다면 대한민국의 기술력은 더 이상 아시아의 강자에 머물지 않고 진정한 글로벌 top tier 반열에 오르게 될 것입니다. 에프에이 오십이의 글로벌 경쟁력은 바로 이 유연성에서 나옵니다. 국산 AESA 레이더가 완성되면 고객은 미국제 장비와 미국의 통제에서 벗어난 우리 독자 기술 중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선택권을 우리가 쥐게 되는 겁니다. 무장 옵션은 또 어떻고요? 대함미사일부터 정밀 공대지 미사일까지 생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무장 통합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이 이제 단순한 경공격기가 아니라는 뜻이죠. 중거리 공중전 적 방공망 제압, 에스이에이디, 심지어 특정 특수작전까지 혼자서 수행할 수 있는 무시무시한 스위스 아미 나이프 같은 존재로 진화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글로벌 확장과 무기체계의 다양화. 이것이 바로 전 세계 수많은 국가들이 F-16의 강력한 대안으로 주저없이 에프에이 오십을 선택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정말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자, 이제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한 국가의 국방을 책임지는 사람이라면 제한된 예산 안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모든 것을 갖추었지만 비싸고 유지하기 어렵고 많은 제약이 따르는 전설적인 제왕 F-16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핵심적인 능력은 모두 갖추면서도 경제적이고 유연하며 우리 손으로 미래를 그려나갈 수 있는 자랑스러운 도전자 에프에이 오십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아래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이 논쟁의 가장 흥미로운 부분이 될 겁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에프에이 오십이의 진정한 가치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이렇게 날카롭고 깊이 있는 K방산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함께 진실을 파헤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